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들이 엄마에게 생일 선물로 사준 고급 칼을 리뷰하겠습니다. 다경놀이터에 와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합니다. 칼을 구경시켜 드릴게요. 이것은 무엇에 쓰는 칼인지 모르겠네요. 과일 칼은 아닌 것 같고, 이게 셰프들이 쓰는 핫하다는 글로벌 쇠. 아이고, 이것은 칼이 잘 안 들 때 칼 가는 용인가 봐요. 글로벌 세라믹 water sharpener. 이것도 고급지게 보이네요. 엄마가 요리를 잘하는 것도 아닌데 아들이 이런 걸 사주네요. 있는 음식을 더 많이 해서 줘야. 이게 고장이 날 경우에는 여기 스페어로 요것이 있네요.
이 박스에는 세 개가 들어 있습니다. 요거는 과일 깎는 칼이고 이 큰 것이 주가 됩니다. 저는 이런 칼을 처음 봐요. 셰프들이나 쓰는 칼인데 요리도 잘하는, 잘하지 못하는 엄마가 이 좋은 칼을 쓰다니요. <laughs> 아들 덕에 써본답니다. 칼이 세 개나 들어있어요. 한번 뜯어서 빼볼게요. 아예 손잡이까지 이렇게 스텐으로 되어 있네요. 요것은 중간 칼, 요것이 큰 칼입니다. 손잡이 이렇게 잡고 이제 무 생채라든가 그런 거 할 때 사용하는 큰 칼입니다. 도장까지 찍혀 있네요. 여기에 손잡이 매듭이 없어서 좋으네요. 집에 칼이 수두룩하게 많은데도 이걸 뭐하러 샀는지, 안 사도 얼마든지 엄마가 사용할 게 많은데 이렇게 좋은 칼을 사주네요.
쓸데없이 돈을 써요. 엄마 생일이라고 사주니 뭐 사용해야지 어쩌겠어요. 칼이 묵직합니다. 아주 고급져요. 이 칼로 맛있는 요리를 많이 해야겠습니다. 여기 또 작은 칼이 있어요. 이것은 과일 깎는 아, 단단히도 묶어져 있네. 이것은 날카로워요. 조심해야 되겠네요. 조그만 과일은 깎아도 되는데 큰 것은 이 가위로, 이, 이 가위가 아니고 헛나갔습니다. 이 칼로 과일을 깎는 것이고, 이게 제일 작은 거고, 이건 과일칼, 이게 중간 칼, 이게 큰 칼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로 있어요. 이게 가격도 엄청나답니다. 얼마인지는 안 가르쳐 주는데 비싸다고 합니다.
고급진 칼로 맛있는 음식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. 가족들을 위해서 이 칼로 맛있는 음식을 해서 또 방, 방송을 찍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